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청교도 조셉 얼라인의 대표작 천국에 이르는 길을 소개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장소도 바뀝니다. 거의 2년 동안 집안의 이 공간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책을 통해 전하게 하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죄로 가득한 죄인이 하나님의 마음이 가득한 고전을 전한다는 것이 시작은 쉬웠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무겁게 느껴집니다. 날마다 십자가로 달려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짐으로 그 무게가 가벼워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조셉 얼라인은 천국에 이르는 길 파트 3에서 우리가 돌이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을 다시 정리한 내용입니다. 표현은 새로울 수 있어도 내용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징그럽게도 오래된 자아를 고집하는 우리는 오래된 자아는 놔두고 새로운 것만 찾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도 듭니다. 파트 3에서 일부를 발췌해 읽겠습니다. 파트 3. 구원받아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지금까지 쓴 것은 당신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도록 호소하기 위한 것이다. 내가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면 차라리 이 생의 짧은 쾌락이나마 즐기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는 편이 나을 것이다. 치명적인 전염병의 치료제가 당신에게 있는데 가족과 친구, 이웃들이 그것을 거부하고 죽어가고 있다면 기분이 어떻겠는가? 분명히 명심해야 한다. 하나님이 당신을 변화시키지 않으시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 열쇠를 쥐고 계신다. 다른 문은 없다. 그분을 통해 들어가야 한다. 죄를 깨닫기 위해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라. 과거를 돌아보라.
당신이 죄 짓지 않았던 때나 장소가 있었는가? 생각으로 지은 죄들, 언행들, 젊은 날의 죄들과 노년의 죄들을 생각해보라. 죄는 창조주와의 친교를 파괴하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미움을 받게 하고 또한 그분을 미워하게 만든다. 동원된 죄의 무기는 장소에 따라 다양했지만 그 힘은 언제나 막강했다. 나무 뿌리가 썩으면 가지치기를 해도 소용이 없다. 주님을 완고하게 거부하도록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그 답은 당신의 마음속에 있다. 죄악된 마음이 당신의 영혼 구석구석을 망가뜨렸기 때문이다. 죄를 좋아하는 마음을 제거하라. 그것을 추하고 혐오스러운 것으로 여기라. 가느다란 실에 매달려 불타는 용광로를 내려다보는 사람을 상상해보라. 자신의 죄의 심각성을 보지 못하는 한 결코 주님의 필요성을 진지하게 자각하지 못할 것이다. 자신에 대해 절망해야 한다. 그 전까지는 소망이 없다. 성경을 읽고 설교를 경청하며 기도하고 또한 좋은 결단을 내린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지는 않는다. 자신의 노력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리스도께 구원을 요청하지 않는다. 그들은 핵심을 보지 못한다. 죄와 결별하든지 아니면 자신의 영혼과 결별해야 한다. 당신의 죄가 죽든지 아니면 죄로 인해 당신이 죽어야 한다. 선택할 것은 간단하다. 한편에는 보고 듣고 만지며 맛볼 수 있는 세상이 있고 다른 한편에는 영화롭게 무한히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말씀드리라. 주여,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저의 모든 존재와 소유가 당신에게 속한 것입니다. 주님께 제 마음을 드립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내 백성이 되고 싶다면 너 자신도 거룩해야 한다. 마음과 생활이 거룩해야 한다. 아마 당신은 하나님과 세상 둘 다 가지고 싶을 것이다. 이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만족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이므로 당신 앞에 놓인 모든 것을 기꺼이 포기하라고 하신다. 아무리 많은 죄를 범했을지라도 그 죄가 아무리 크더라도 구원받을 수 있다. 자포자기하지 말라. 문제는 당신의 소극성이다. 물론 그에 따르는 대가를 예상해야 한다. 자기를 부인해야 하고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받을 준비를 해야 한다. 자신에게 맞는 계명을 고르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모든 계명에 순종해야 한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더 큰 죄악에 대해서는 물론이고 작은 죄와 의무들에도 민감할 것이다. 가장 강력한 유혹 중 하나는 나쁜 동료의 영향력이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 글을 읽는 사람 중에도 특정한 사람과 장소들을 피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다가 결국 죄와 멸망에 처할 사람들이 많다.
하나님의 초청은 진지하고 자애롭고 일관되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미래만 위한 것은 아니다. 그리스도께 돌이킬 때 당신은 죄의 노예 상태로부터 해방된다. 이 세상의 영에 속박된 상태로부터 풀려난다. 이제 아무것도 당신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확신과 자신을 가지고 모든 시련과 고난에 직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당신의 말이 진실임을 안다. 그러나 회개하거나 믿을 수 없다. 나는 단지 그렇게 할 수 없을 뿐이다. 당신은 그분께 보답할 것이 내게는 전혀 없다며 거부할 수도 있다. 그럴 필요 없다. 하나님의 은혜는 무료다. 당신이 할 일은 전심으로 그분을 찾으며 자비를 간구하는 것뿐이다. 당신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성령이 필요한 힘을 주신다. 표범이 자기 몸의 반점을 씻어낼 수 없듯이 당신도 자신의 마음을 바꾸지 못한다. 그러나 주님이 당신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이 세상에만 투자하는 것은 어리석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자비의 문이 닫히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회개하라. 당신을 위해 열린 천국 문을 헛되게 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잘 믿고 있다는 사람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살인하고 간음하고 강도짓을 하는 극악무도한 범죄자를 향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행실도 바른 아주 경건한 종교인을 향해 독사의 자식이라고 꾸짖은 것이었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마음이 문제였습니다. 종교 생활은 잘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늘나라가 아니라 땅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땅에서 많이 갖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사실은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입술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푸셨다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고 자랑하는 그들을 예수님께서는 독사의 자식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문제가 하나도 없고 아주 작은 문제나 갈등이나 고통도 하나도 없을 때 정말 예수님을 찾으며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깊이 고백할 수 있을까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려면 먼저 죄가 싫어져야 하고 죄가 싫어지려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역사하셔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에 무엇이 있을 때, 무엇을 생각할 때 가장 기쁘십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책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